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오십오 편의 말씀은 특별히 이제 십삼 절과 십사 절 그리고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기도자가 어떤 일로 인해서, 누구로 인해서 곤경 가운데에서 이제 고통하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십삼 절의 말씀을 가보게 되면 그는 너로다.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그리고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자, 이 사람들, 자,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친우로다. 이 사람들이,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께 탄식하며 기도하는 이 기도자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십사 절에서도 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그러니까 이 기도자와 이 십삼 절에 나오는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가까운 친우는 바로 이 기도자의 가까운 친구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런데 그들은 신앙생활도 믿음의 삶도 같이 함께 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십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안에서 다녔도다. 그러니까 믿음의 영적인 삶을 함께 삶을 살았던 친구, 동료로 인해서 이제 이 기도자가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친구들로 인해서 함께 믿음의 삶을 같이 살았던 그 친구, 동료, 자, 그런 사람들로부터 이제 이 기도자는 그가 어떠한 압제 속에, 어떤 고통 속에, 어떤 곤경 속에 있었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잠깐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면, 자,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자, 이렇게 그들에게는 압박과 속임수, 그리고 자신을 책망하면서 이제 비난하며, 그전엔 가까운 친구, 동료, 함께 믿음의 삶을 살았던 그런 친구였지만, 자, 그런 친구들이 이제 자신으로, 자신에게 어떤 책망하고 그들이 자신에게 어떤 압제를 함을 통해서 이 기도자, 다시 말하면 거짓된 형제들로 인해서 거짓된 약속을 배반하고, 자, 그런 거짓된 친구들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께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런 거짓된 그 자신을 배반하고 책망하는, 자, 그런 친구들로 인해서 이제 그가 기도자가 어떤 영적인 상태에 있는가라는 것을 이제 이 절과 삼 절의 말씀, 이 절과 이 절로부터 이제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 말씀에 보게 되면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며 탄식하오니, 그 친구들로 인해서 자신을 배반하고 책망하는 자, 그런 친구들로 인해서 근심과 그리고 탄식 가운데 있고, 그리고 삼 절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러니까 이 친구들, 자, 나의 동료, 나의 친구, 나의, 나의 가까운 친구다. 자, 그들이, 그들이 바로 삼 절에서 말씀하는 원수가 그리고 악인과 같은 그룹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십오 절 말씀에서도 그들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사망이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라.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 있음이로다. 가, 과거에는 가까운 친구였지만 그들 안에 이제 악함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렇게 악함이 있고 책망하고 비난하는, 그리고 자신과 어떤 약속, 언약 이런 것들을 배반함으로 인해서 이 그런 거짓된 형제들로 인해서 이 기도자가 이제 근심하고 탄식하며 그리고 이제 자신을 핍박함을 삼 절 말씀에 보면 나를 핍박하나이다. 자, 그런 핍박으로 인해서 근심과 그리고 탄식과 그리고 사 절 마음, 사 절 말씀에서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에 이르렀도다. 자, 마음이 아프고 그리고 사망의 위험과 그리고 계속해서 오 절 말씀에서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자, 그런 거짓된 형제들, 거짓된 친구들로 인해서 두려움 속에 있고 떨림 속에 있고 공포가 자신을 엄습해 오고 있는 그런 영적인 곤경 속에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 기도자가 그런 친구들의 그런 어떤 압제, 어떤 핍박, 그런 거짓됨 속에서 이제 이 기도자가 어떻게 벗어나고자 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자, 육 절에서부터 칠 절에 아, 팔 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 기도자가 자, 그런 친구들의 거짓된 친구들의 압제로부터 핍박으로부터 책망으로부터 어떻게 피하고자 어떻게 벗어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비둘기같이 하늘에 날아다니는 그 새, 새 가운데 비둘기같이 자신이 날개가 있다라고 하면 이제 그 창공으로 날아가서 그 이 두려움 속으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서 편히 쉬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그가 그 어려움 속 어려움으로부터 이제 벗어나고자 하는 그런 어떤 열망, 영적인 열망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계속해서 칠 절, 칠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르다. 자, 멀리 날아가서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라고 하면 자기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가서 자기가 이제 그 어려움들을 이제 피하고 자, 그런 보호 속에서 있을 수 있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죠. 팔 절 계속해서 보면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자, 이렇게 기도자가 당하고 있는 그러한 위협과 어떤 압제, 그러한 불의함으로부터 그가 벗어나서 그래서 이제 그 어떤 평안함 속에서 있고자 하는 그런 현실, 자, 그런 어떤 두려움의 그 현실로부터 벗어나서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제 광야와 같은 날개가 있으면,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으면 그 광야로 날아가서 내가 그곳에서 어떤 광풍을 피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이 기도자의 어떤 피하고 싶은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고픈 그런 어떤 갈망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자, 그러나 이 기도자는 그렇게 이제 그런 위협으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서 피하는 것이, 그것이 문제 해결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되면 십육 절에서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죠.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자, 이렇게 대신 그 문제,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나고 도망을 가서 기도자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고 풀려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기도자는 어떻게 한다라고 합니까? 하, 그 두려움으로부터 피하고 도망가는 것 대신에 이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을 택하는 것을 우리가 십육 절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그리고 십팔 절 말씀에서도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자, 도망가고 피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의탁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이제 맛보는 그런 기도자의 영적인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죠. 계속해서 이제 십팔 절, 아, 십구 절, 이십 절, 이십일 절에서 보게 되면 그 자신을 배신한 그 과거에는 신앙생활을 함께했던 그 자신의 동료, 친구, 자, 그들의 악한 모습이, 불의한 모습이 어떠한가를 십구 절에서부터 이십일 절까지 또 다시 계속해서 말, 설명해 주고 있죠. 자, 그들은 어떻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십구 절 말씀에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합니다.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없이 자신들의 어떤 고집과 자신들의 어떤 그 이익을 취하고자 하는 그런 불의함으로 이제 그들은 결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그리고 이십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다. 과거에는 같이 친하게 화목하게 지냈는데 그들이 이제 배신하고 이제 자신과 어떤 약속 이런 것을 배반하였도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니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자, 그 마음속에 그가 생각하는 그 자신의 친, 자신의 그 친구들 안에 그 친구들이 어떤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라는 것을 묘사해주고 있죠. 그의 입은 그러니까 거짓된, 거짓된 아주 그 달콤한 그런 말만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그러니까 얼마나 그 칼이 날카롭고 그것이 위험합니까? 그 살을 베어내고, 자, 그와 같이 이제 그들이 하는 말은 아주 그 유혹이 있고 아주 달콤한 것이지만 그 사람의 마음을 이제 상처를 주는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들의 혀를 잘라 버리소서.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자신을 배반한 그런 친구들의 그 말이 얼마나 이 기도자에게 이제 상처를 주고 큰 고통을 주는, 자, 그런 말을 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자, 그런데 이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이 아마도 이 이십이 절의 말씀은 이 기도자에게 이제 기도자를 격려한, 자, 그런 기도자가 곤경 가운데 처해 있는 이 기도자를 제사장이 격려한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어지죠. 이십이 절에 보게 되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자, 이렇게 친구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이제 고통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고 있는 그 기도자를 향해서 제사장은 이십이 절과 같은 말씀으로 격려하고 있는 것이죠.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치 아니하리로다. 바로 이 말씀은 제사장이 그 곤경 가운데 있는 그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 기도자를 격려해주는 그런 말씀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죠. 계속해서 마지막 이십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제 이 기도자는 처음에는 그러한 친구들로부터, 거짓된 형제들로부터, 거짓된 친구들로부터 배신을 당하고 이제 핍박을 당하는 자, 그러한 것에서 이제 내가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라고 하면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가서 이 어려움을 피해보겠다. 자, 그 어려움으로부터 도망을 가려고 했던, 자, 그런 기도자가 이제는 그런 것을 태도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십육 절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을 선택하는, 현실을 피해서 도망가는 것 대신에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을 선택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십육 절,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자, 내가 도망가는 것 대신에, 어려운 현실에서 피하고 도망가는 것 대신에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자 하는 이런 기도자의 태도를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십이 절 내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바로 제사장이 격려해주는 말씀과 함께, 그리고 이십삼 절 마지막 부분 하반부의 말씀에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자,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그리고 이제 나는 주를 의지하는, 자, 그런 기도자의 영적인 태도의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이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어떻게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바로 인간관계, 사람들 관계 속에서 이제 과거에는 함께 화목하고 같이 삶을 나누었던, 그리고 신앙생활도 함께했던 그러한 사람들이지만 이제 거짓된 형제들로 변하여서, 자, 그들로 인해서 어떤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 그 어려움의 현실을 피하고 도망을 가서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이 격려해주는 말씀과 같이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제사장이 이 기도자에게 격려해주는 말씀인 거예요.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치 허락하지 아니하. 그 친구들로 인해서 마음이 요동함을, 자, 하나님께 내 짐을 맡겨서 하나님께서 내 요동하고 흔들리는 그 마음을 붙잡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절에 있는 말씀같이 나는 주를 의지하리라. 하나님을 선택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하셨도다라고 십팔 절에서 기도자가 고백하고 있죠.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현실의 어려움 속에서 그가 도망을 가고 벗어나고 싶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선택하고 내 짐을 하나님께 맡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도다. 그래서 나는 주를 의지하리다 라고 고백한 이 기도자의 고백과 같이 우리도 날마다 어떤 어려움의 현실 가운데 있을 때, 특별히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의 현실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을 피해서 그것을 도망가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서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선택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고 구원하심을 우리가 영적인 믿음의 삶에서 그것을 체험하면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시길 바라서 함께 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